슬럼프 개소리 하지 말라. 슬럼프는 없습니다, 여러분. 자, 모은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박사입니다. 자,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자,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 대해서 제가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 번도 안 했던 말인데 한번 해볼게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아무런 이런 법적 근거나 과학적 근거는 없는 생각인데, 제가 어렸을 때부터 갖고 있던 우주관이라고 해야 될까? 이 세계관은 뭐냐면, 지금 저희가 이 사는 이 세상, 그죠? 우주, <laughs> 지구, 요거는 저는 어떻게 생각했냐면 어렸을 때부터 어떤 외계인이 만든 거라고 생각했어요. 이 세상을 만든 거고 여기서 우리는 그냥 정해진 삶을 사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되게 어렸을 때부터 했거든요. 왜냐면은 빅뱅이다 뭐다 제가 어렸을 때 되게 엄청 관심이 많았습니다, 우주에 대해서. 여러 책들을 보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니 말이 안 되는 거야, 빅뱅 이전에는 그럼 뭐였지? 막 이런 생각들. 그래서 제가 최근에 다시 우주에 대해서 좀 공부하다 보니까, 물론 이제 정답은 없는데 제가 어렸을 때부터 갖고 있던 생각과 되게 유사한 거의 비슷한 이론을 찾았어요. 그게 뭐냐면 시뮬레이션 우주론입니다. 시뮬레이션 우주론. 이게 뭐냐면 결국에는 우리가 뭐 게임을 만들고 가상 세계를 만들듯이 이것도 분명히 누군가가 만든 이 시스템 위에 우리가 있는 게 아니냐, 이런 생각을 이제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얘기하면 그냥 제가 얘기하는 거지만, 이게 또 일론 머스크도 이런 생각을 했고 수많은 과학자들도 요거에 약간은 이게 이론 중에 하나예요. 어떠한 그 절대적인 누군가가 요 시스템을 만든 거고 그 위에서 우리는 그냥 살아가는 것 뿐이다. 이게 어떻게 보면 되게 좀 우울한 가정이긴 한데, 제가 여기서 그냥 드리고 싶은 말씀 뭐냐면, 이 시뮬레이션 우주론이 뭐 물리학적으로 맞다 틀리다 이게 아니라, 그럼 나는 어떻게 생각하고 살아가냐 세상을. 그럼 저는 이제 불완전하잖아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모든 걸 모른다. 내가 신이 아니잖아. 그렇기 때문에 그냥 내가 알고 있는 이 세계관, 그럼 누군가가 뭐 만든 거라고 쳐. 그래, 인정해. 그래, 만들었어. 그럼 나는 이 위에서 뛰어노는 뭐 플레이어야. 그럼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그러면 내가 일 초 뒤에 하는 행동, 십 초 뒤에, 하루 뒤에, 십 일 뒤에 하는 행동이 정해져 있어. 정해져 있다고 치면은 이게 누군가가 짜놓은 중요한 글자죠. 매트릭스란 거예요. 어떤 매트릭스요. 그럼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거를 깨부수고 나가는 것도 나의 의지가 표현된 거다, 의지가 반영된 거다, 이렇게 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항상 어떤 삶을 사냐면, 뭔가 예를 들어서 살면서 일이 계속 잘 되지는 않잖아요. 뭔가 일이 안 되면 이것도 뭔가 매트릭스 안에서 내가 정해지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남들은 뭐 슬럼프라고 하는 거를 난 겪지 않지만 겪고 있다고 쳐. 그러면 여기서 그냥 굴복하는 거는 이 시스템 매트릭스 안에서 내가 그냥 굴복하게 시스템화가 돼 있는 건데, 여기서 약간 각 플레이어들마다 본인의 어떤 셀프 역량으로 이거를 타개할 수 있는 능력치가 조금씩은 부여가 된 거죠. 게임 캐릭터로 치면. 그러니까 에이아이에 의해서 예를 들어서 조정이 돼 있어. 이런 행동이 들어오면 이렇게 반응한다가 정해져 있는데, 그중 몇몇 개체들한테는 요게 매트릭스 영화처럼 틀을 깨고 나갈 수 있는 뭔가 그런 변이가 일어난 거예요. 프로그램으로 치면. 그러니까 나도 프로그램 중에 하나일 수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정확하게 제가 뭔가 근거에서 말하는 건 아닌데, 이게 수많은 영화들과 이런 과학 이론들에서 나오는 거랑 좀 비슷한 거죠. 여러분이 만약에 슬럼프라고 인생 잘 안 되고 굴복해 버리면 너는 그냥 그런 시스템 중에 하나야. 근데 여기서 내가 조금 아 파이팅 있게 해봐야겠다. 안 좋은 흐름을 내가 한번 바꿔봐야겠다. 본인의 어떤 의지를 쏟아 넣어가지고 이 프로그램을 좀 변형시키는 거죠. 요런 거를 하면 이 매트릭스 세계 안에서 얘는 이제 탁탁 튀는 거지. 저는 항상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요. 그러면 이렇게 사고방식을 뭐 여러분들 가져라 이런 건 아니지만 되게 유리한 건 뭐냐면 인생에서 정해진 게 없다. 정해진 거는 엄청 많을 수가 있는데 내가 이 어떤 노력을 투하하고 어떤 생각을 지금 현 시점에서 갖느냐에 따라서 정해진 게 없게 돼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정해진 게 없어. 그러면 뭐든지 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갑자기 내가 원래는 이 일을 할 수 있는 역량이 아니에요. 예를 들면. 그런데 매트릭스에서 갑자기 오늘 변형이 와가지고 도전해 볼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한계를 스스로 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저는 항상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하는 일들의 대부분은 정해져 있다. 정해져 있는데 이거를 깨부수고 나가는 것도 내가 할 수 있다. 이렇게 믿고 있고, 좀 다른 얘기인데 저는 그래서 항상 어떤 식으로 인생을 좀 살아왔냐면 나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이젠 별로 없지만 예전에 있었어요. 너는 뭐 몇 점짜리다. 뭐 너는 이렇게 살면 안 된다. 회사 다닐 때 상사가 특이하게, 그죠? 그 사람도 특이한 거긴 하지만 지금 보면 뭐 고마운 존재야. 근데 그 사람이 지금 나이가 내가 역산해보면 한 삼십 대 중반인데 이십 대 후반 신입사원 뭐 이런 애한테 너의 인생은 나한테 빵점짜리라 했습니다. 너는 인생을 빵점짜리로 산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 그걸 딱 들었을 때 이거를 굴복해. 그래, 난 빵점이다. 씨발, 난 빵점이다. 좆됐다. 이렇게 하면은 그냥 매트릭스, 그러니까 그 사람은 이제 매트릭스에 그렇게 시스템이 돼 있던 사람이고, 내가 이거를 이 말을 듣고 내가 그래, 나 진짜 빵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버리면 그냥 이 매트릭스에 나도 그냥 평범한 하나의 사람인 거지. 하나의 어떤 시스템인 거지. 근데 여기서 아니, 아니 난 빵점 아닌데? 어, <laughs> 난 빵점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나는 백 점도 아니지만 빵점도 아니야. 그럼 나 한번 높은 점수, 네가 원하는 그 잣대가 뭔지 모르겠지만 나 한번 받아보겠다. 그래서 요거를 빵점을 생각 안 하고 그가 틀렸음을, 저 시스템이 틀렸음을 증명하는 것 또한 내 시스템에서 할 일이다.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이 지금 내가 무슨 약간 이게 동기부여 하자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스스로 셀프 이게 motivation 하려고 찍는 것도 있어. 그건 뭐냐면 슬럼프, 개소리 하지 말라. 슬럼프는 없습니다, 여러분. 물론 있을 수 있어. 힘든 일은 연타로 오고 안 좋은 일은 연타로 두세 개씩 몰려와. 그런데 여기에서 너가 선택할 수 있는 건 뭐냐면 그래, 이게 슬럼프다. 그래, 좆됐다. 아우 그냥 망했다. 이렇게 하는 거는 그냥 일반적인 시스템. 근데 여기서 매트릭스를 깨고 갈 이 소수의 새끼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거는 내가 정해진 거지만 그 다음에 어떤 프로그램 값은 내가 정할 수 있다. 해서 열심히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내가 이걸 왜 찍냐면 저도 물론 일이 내가 생각하는 것만큼 안 되는 일도 많죠. 그리고 남자 인생은 결국에는 해결의 연속입니다. 문제 해결의 연속이에요. 근데 내가 문제를 뭐 예를 들어서 오늘 갑자기 날씨가 아침에 추워졌어. 영하 뭐 이 도까지 내려갔어. 이런 날씨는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이런 거에 괜히 스트레스 받고 힘들어하고 이러지 말고 내가 컨트롤 가능한 게 뭐냐. 내가 내 삶을 좀 더 value up 시킬 수 있는 거를 찾아가지고 그거를 오늘 하고 내일도 하고 내일 모레도 하고 존나 꾸준히 하는 거지. 그렇게 하다 보면은 이 매트릭스 안에서 탁탁 튀는 거죠. 성과가. 어, 얘는 뭐지? 얘는 좀 다른 프로그램이니? 뭐 약간 이렇게. 그래서 저는 매트릭스 영화를 많이 봤지만 이게 해설 없이 보다 보면 이게 좀 어렵더라고. 그러니까 뭔가 종교, 세계 이런 것도 좀 연관이 있고 한데 저는 어느 정도는 조금은 그 영화를 보면서 생각해 볼 필요는 있다. 이 세계는 과연 무엇인가. 그런데 저는 어느 정도 누군가에 의해서 짜여진 매트릭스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그러면은 그 안에서 나는 어떻게 살 건가. 그냥 이 시스템에서 살다가 늙어서 소멸될 건가. 아니면은 그래도 이 프로그램은 좀 지가 연산을 해가지고 뭔가 자발적으로 뭔가 하려는 게 있었어. 그러니까 이렇게 기록이 될 건가. 그래서 저는 항상 생각을 해봐요. 그래서 시간은 유한하다. 이 프로그램은 좀 있으면 소멸돼요. 천년 만년 가는 게 아니잖아. 그럼 좀 있으면 몇십 년 지나거나 많이 살아봤자, 그죠? 팔, 구십 년 지나면 그냥 없어지겠지. 그런데 이 기간 동안은 한번 내가 주어진 값이 아니라 이 이상의 값을 해보자. 그런 차원에서 보자면 빨간 약이죠. 파란 약과 빨간 약이 있으면 빨간 약이죠. 빨간 약을 투자에서도 먹고 사업에서도 먹고 연애, 결혼 여러 가지 분야에서 한번 매트릭스에 순응하지 않고 들이받는 거 한번 그런 거 필요하지 않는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손흥정 씨, 손흥민 아버지가 한 얘기, 남자라고 얘기하면 남자라면 그냥 들이받고 당당하게 자신감으로 뭐든지 각 영역에서 좀 하는 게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저한테 하는 말입니다. 한번 들이받는 것도 필요하고 너무 계산적으로 하지 말고 어느 정도는 실행도 해보고 이런 게 좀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 짜부.